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찬양할 때에는 기쁨 가운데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을 부를 때에 슬픔과 눈물 가운데서 드릴 때도 있더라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오늘처럼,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말씀처럼 바벨론과 같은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그런 장소에서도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기도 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의 나라가 망하고 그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난 이후에 그 바벨론 강가에서 하나님을 향해 불렀던 노래일 것입니다. 그들은 슬픔 가운데 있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바벨론 땅에서 하나님을 향한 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곳에서 부른 노래를 통하여서 무엇을 교훈하고 싶어 하시는가? 그리고 바벨론이라는 곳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는 곳인가를 오늘 시편을 통해서 몇 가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신앙을 잃어버린 비참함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하는 곳이 바로 바벨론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일 절 시작. 우리가 바벨론의 여러 강변 거기에 앉아서 시온을 기억하며 울었다. 지금 그들은 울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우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나라가 망했기 때문입니까? 나라가 망한 그 나, 망한 나라 때문에, 애국심 때문에 울고 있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들이 울고 있는 이유는 시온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들의 외적인 나라를 잃어버린 것이 아니라 시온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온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아닙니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곳, 그 시온을 잃어버렸기 때문이고, 그들은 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께 드려야 될 자신들의 거룩함을 잃어버렸던 것이죠. 그 거룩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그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열방의 빛과 소금으로 세우셨는데 그들은 그 사명마저도 잃어버렸고, 특별히 오늘 본문은 그들이 그 모든 것들을 잃은 것의 결과로 하나님을 향한 노래까지도 잃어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그 중에 버드나무에 우리가 우리의 수금을 걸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을 할 때 하프 같은 어떤 악기가 있었겠죠. 그러나 그것을 이제 더 이상 노래하지 않겠다라고 그냥 버드나무에 걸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을 황폐하게 한 자가, 자기들을 사로, 사로잡아 온 자가 우리에게 노래를 청하면서 노래 한 곡 뽑아봐라. 너 시온의 노래 중에 하나 뽑아봐라. 조롱하듯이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에 사 절에 보면 우리가 이방 땅에서 어찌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와 교제도 잃어버렸고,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도 잃어버렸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도 잃어버렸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노래, 즉 그들의 거룩한 기쁨도 잃어버린 것입니다. 영적인 모든 기쁨, 영원히 누릴 수 있는 모든 기쁨을 잃어버렸다, 하나님을 향한 기쁨을 잃어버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이상은 씨, 제 기억에는 맞는데요. 이상은 씨의 노래에 보면 왜 그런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가사에 보면 젊은 날엔 젊음을 모르고 사랑할 땐 사랑이 보이지 않았네. 하지만 이제 뒤돌아보니 우린 젊고 서로 사랑을 했구나. 어렸을 때 이 노래를 들었었는데 그 노래의 가사에 대해서 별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가사를 가만히 최근에 들어보니까 젊은 날에 내가 젊음을 가지고 있어도 젊음이 있는지도 잘 모르고, 사랑하고 있을 때는 내가 지금 사랑을 하고 있는데도 그 사랑을 하고 있다는 것조차도 잘 모르는. 어떤 전도사님하고 대화하다가 아직 결혼하지 않은 전도사님이었어요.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왜 시간이 없냐 전도사님. 아, 너무 바빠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결혼하고 나면 내가 좀 시간이 생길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가 아직까지 지금 너에게 있는 자유를 잘 모르는 것 같다. 결혼을 하면 아내도 생각해야 되고, 결혼을 하면 어느 순간인가 생명이 오기도 하고, 집에서 설교 준비할 시간이 전혀 없을 수도 있다. 지금은 네 혼자 네가 공부하고 싶으면 공부하면 되고, 책 보고 싶으면 책 보면 되고, 영화 보고 싶으면 영화 보면 되고, 설교 준비하고 싶으면 집에서 하든 어디서 할 수 있다. 근데 나중에 집에 가면, 나중에 되면 네가 지금 얼마나 여유로웠는지 내 눈에는 보이는데 네 눈에는 안, 안 보이나 보다. 이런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둘째 아들은 아버지의 임재 속에서 아버지 집안에서 모든 것을 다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풍족함보다 더 아버지로부터 오는 풍성함이 가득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둘째 아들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뭔지도 잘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소유를 달라고 얘기하고 허랑방탕하게 저 먼 곳에 갔을 때에야, 그때서야 비로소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것이 얼마나 크고 귀했던 것인지도 알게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허랑방탕하여 모든 것을 몇 년 만에 다 잃어버리고 나니까, 아, 내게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고, 아, 내게 하나님이 주신 거룩도 있었고, 아, 내게 하나님이 주신 사명도 있었고, 내게 진정한 영혼, 영혼의 기쁨, 하나님을 향한 찬양도 있었구나. 그런데 바벨론에 와보니까, 거기서 모든 것을 다 잃어보니까 그때 그것이 있었다는 것과 그 소중함을 내가 몰랐구나. 이걸 다 잃어버리고 나니까 내가 얼마나 비참한지를 바벨론 여러 강가에 앉아서 드디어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하나님을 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으로 데리고 가셔서 신앙을 잃어버린 이 비참함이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도 어쩌면 그와 같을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도, 그리고 우리가 언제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도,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할 수 있는 것도, 모일 수 있는 장소가 있는 것도 가지고 있을 때는 이것이 얼마나 큰지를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늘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광야나 바벨론으로 데리고 가시는가 봅니다. 더 주셔서 깨닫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는 것을 잃어볼 때에야 그때서야 아, 내가 참 젊고 사랑을 했었구나. 내가 둘째 아들처럼 집에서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구나. 그것을 그때 깨닫게 되는 것이죠. 바벨론은 바로 이들이 신앙을 잃어버린 것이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를 깨닫게 하는 장소였습니다. 두 번째로 바벨론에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무엇을 가르치셨는가? 바벨론은 어떤 장소인가? 그것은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리움이 있음을 깨닫게 하신 장소이기도 합니다. 오 절 육 절 말씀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오 절 육 절 시작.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내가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내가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않을진대 내 혀가 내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지금 시인은 반어법을 쓰면서 얼마나 예루살렘을 그리워하고 있으며 그곳에서의 삶이 얼마나 기뻤는지, 내가 지금도 그것이 얼마나 그랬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시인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슬프게 하는 것은 바벨론의 현실의 혹독함이 아닙니다. 너무 힘들어서, 바벨론에서의 삶이 너무 힘들어서 지금 울고 있는 것보다는 오히려 너무 그리워서 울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너무 그리운 거예요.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했던, 여기서는 조롱하면서 야, 노래 한 곡 뽑아봐. 너네 나라에서 하던 노래 한 곡 뽑아봐. 너네 신한테 드리던 노래 한 곡 뽑아봐. 거기서 거룩한 노래 부를 수 없어서 버드나무에 수금 걸어놓고 더 이상 한마디 하지도 못하는 그 가운데서 그가 지금 반어법으로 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내가 너를 잊을진대 내 오른손이 그의 재주를 잊을지로다. 아마 찬양을 할 때 악기를 사용했겠죠. 그런데 이 악기를 다뤘던 그 손, 이미 몸에 익숙해진 이것이 사라지지 않는 것처럼, 만약에 이것이 사라진다면 하나님을 향한, 예루살렘을 향한 그리움도, 예루살렘도 잊을 수 있을 것이다. 반어법인 것입니다. 악기를 다루던 내 손에 재주가 사라지지 않은 것처럼 예루살렘을 향한 사랑이 나는 사라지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가 내 혀가 입천장에 붙을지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사람이 죽어야 입천장에 혀가 붙는 것처럼, 입천장에 내 혀가 붙지 않은 것처럼 내가 살아있는 한 나는 예루살렘을 기억하지 아니하거나 가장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하지 않는다. 이 말은 즐거움 중에 우두머리, 가장 즐거워하는 것, 가장 기뻐하는 것이 바로 예루살렘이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오른손이 그 재주를 잃지 않고 여전히 내 속에 남아 있듯이 예루살렘을 향한 기억이 생생하고 내 혀가 입천장에 붙지 않아 내가 살아있는 한 죽지 않았기에 나는 여전히 예루살렘을 기억하고 가장 기뻐하는 것 중에 기뻐했다라는 것을 어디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까? 바로 바벨론 그 강가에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을 받았다라는 것 가운데는요, 하나님이 구원받은 백성에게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이 구원받은 백성에게 성령을 주세요. 그런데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도 상실할 수 있습니다. 성령을 상실하는 것이 아니라 충만함을 상실할 수도 있어요. 믿음도 낮아질 때가 있어요. 믿음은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범죄를 하거나 세상에 깊이 빠지거나 하면 이런 믿음들이 축소되기도 하고요, 성령의 역사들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속에 남겨져 있는 씨, 그 생명은 끊임없이 끊임없이 남아있어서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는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죄하여서 세상 사람과 방불한 삶을 살기도 해요. 저게 믿음이 있는 것인지 없는 것인지 모를 만큼 믿음이 축소된 삶, 세상 사람들과 거의 비슷한 삶을 살아가기도 한단 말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백성에게는 이런 믿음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때가 되면 정신을 차리게 하시고 그 불꽃을, 생명의 불꽃을 다시 완전히 꺼지지 않는 불이 우리 속에 있다는 겁니다. 성령은 우리를 완전히 떠나버리지 않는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나버린 베드로가, 예수님을 떠나버리고 신앙을 잃어버린 베드로가 주님을 떠난 그 비참함이 얼마나 큰지를 갈릴리 바닷가에서 깨닫게 됩니다. 밤에 그물을 던져도 고기 하나 잡히지 않는 그 빈 배와 빈 마음. 그런데 그때 주님이 베드로에게 찾아오셨고 주님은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이나 물으시는 그때에 그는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했던 그 죄가 생각나고 그렇게 부인한 주님이 내 앞에서 지금 그것을 묻고 있는 그 상황이 얼마나 비참했겠습니까? 주님이 나한테 직접 묻는 거예요. 누구한테 돌려서 묻는 것이 아니라 배반했던 그때 그 말 그대로를 주님께서 내게 물으시니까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앞에 배반했던 것이 사실이니까 그 주님 앞에서 배반한 모습으로 서 있는 이 비참함, 주님을 향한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 이 비참함, 이것이 얼마나 컸겠냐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 그 비참함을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무엇을 깨닫게 하십니까? 베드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네가 나 사랑하느냐 묻는데 배반을 했으니까 아니요라고 대답하고 싶은데 뭘 깨닫게 되는 것입니까? 내가 연약해서 주님을 배반한 것도 사실이지만 그러나 주님이 내게 물으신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도 사실인 것입니다. 이제는 배에 그물이 가득 찰 만큼 물고기가 잡혀도, 동료들이 여전히 나의 옆에 있어도 주님이 없으면 내 인생은 밤이고 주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은 베드로가 세 번이나 부인했던 것도 기억나게 하시지만, 그러나 그 속에 꺼져가려고 했던, 그러나 결코 꺼지지 않을 주님을 향한 사랑과 주님을 향한 그리움과 그분을 향한 어떠함, 이런 것들을 주님께서 확 다시 불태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회복이란 우리가 죄를 깊이 깨닫는 것에서부터 시작은 되지만, 그러나 진정한 회복이란 내가 여전히 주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에 진짜 회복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범죄하여서 신앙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으로 부르시고 그곳에서 신앙을 잃어버린 비참함이 얼마나 큰지도 깨닫게 하시지만, 그러나 너희 속에 아직까지 남아있는, 하나님 안에는 여전히 불타고 있지만 우리 속에 여전히 남아있는 하나님을 향한 그리움과 예루살렘과 시온을 향한 그 사랑, 이것이 있음을 바벨론에서 깨닫게 해 주신 것입니다. 회복은 바로 이렇게 시작되었던 것이죠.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더 살펴보면 바벨론은 어떤 곳입니까? 무엇을 배웠습니까? 그들은 또한 하나님의 공의, 공의의 하나님을 바벨론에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자, 칠 절 말씀부터 구 절까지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에돔 자손을 치소서. 그들의 말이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그 기초까지 헐어버리라 하였나이다. 멸망할 딸 바벨론아, 네가 우리에게 행한 대로 네게 갚는 자가 복이 있으리로다. 네 어린 것들을 바위에 메어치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와, 어떻게 이런 말을 하나. 저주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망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바벨론에 끌려와서 이 비참한 가운데 처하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들이 군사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까? 바벨론보다 약한 군사력이 있었던 것입니까? 아니면 그들이 경제정책을 잘못 써서 나라가 망한 것입니까? 아니면 정치를 잘못해서 이 나라가 망한 것입니까? 예루살렘이 망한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했기 때문이었고, 그들이 망한 이유는 하나님이 범죄한 자기의 백성들에게 공의를 베푸셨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공의가 그들에게 실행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망했고, 그래서 그것을 깨닫고서 그들은 무엇입니까? 그런 공의의 하나님 앞에서 바벨론이란 멍에를 짊어지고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했던 그 범죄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게 되는 것, 그 칠십 년의 시간을 바벨론 생활 동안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하나님 앞에 잘못을 하면 형벌이 아니라 하나님 아들 만들기 위한 징계가 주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우리는 늘 사랑의 하나님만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라는 것도 바벨론에서 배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내가 지금 이렇게 망한 이유는 바벨론이 강했기 때문도 아니고 내가 약했기 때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했고 범죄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이 공의로 다스렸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아서 하나님 앞에서 칠십 년이라는 포로 생활을, 바벨론의 멍에를 짊어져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바벨론에서 공의의 하나님을 배운 것입니다. 그러나 또 자신들이 그 멍에를 지고서 칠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내야 하겠지만 그런 회복을 하나님 앞에 요청하면서 하나님 바벨론 망하게 해주세요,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 하나님의 공의라면 그러면 우리의 회복과 연결된 것도 바로 에돔이나 바벨론처럼 하나님 앞에 범죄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또다시 나에게 주셨던 공의로 그들에게도 공의롭게 대해주셔서 그들의 공의의 실행 때문에 내가 회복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들은 에돔이나 바벨론을 저주하거나 아니면 하나님께 복수를 요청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무슨 범죄를 저질렀는지를 하나님 앞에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에돔은 이삭의 아들이죠. 에서와 야곱은 형제였습니다. 하나님은 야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돔 땅을 치지 말라고 말했고, 왜냐하면 형제이기 때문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돔을 건드리지 않았지만 에돔은 이스라엘이 멸망하던 그때에 어떻게 합니까? 헐어버리라 헐어버리라 말하면서 바벨론의 공격에 가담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 지금 무엇을 말하고 있느냐 하면, 하나님 저들 저주합니다. 하나님 저들 죽여주십시오. 이런 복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공의 때문에 이렇게 된 것처럼 저들에게도 하나님의 공의를 보여주십시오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이고, 바벨론은 하나님의 회초리로 사용받았지만 그들은 도를 넘어버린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까지 땅에 메어치면서 그들에게 주어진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가지고서 하나님의 범위를 넘어버린 자들이었습니다. 교만해버렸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바벨론을 망하게 해주십시오가 아니라 하나님, 바벨론에게도 공의를 행하여 주십시오. 그것이 바로 그의, 그들의 회복과 연결되는 것이었고, 그래서 그들은 지금 공의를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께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그들은 칠십 년이라는 포로 생활, 바벨론의 멍에를 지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예루살렘에서 배웠다면 바벨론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배우고 있는 것이고, 그 공의 그대로 우리를 압제했던 에돔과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공의로 실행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라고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기쁨 가운데서 성전에서 부르는 노래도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그러나 눈물을 흘리며 바벨론에서 부르는 노래가 어쩌면 우리에게 더 많은 교훈을 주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불렀던 이 노래를 통하여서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 우리는 죄의 결과를 배워야 됩니다. 죄가 짜릿하긴 하지만 그 죄의 결과가 얼마나 두려운지를 오늘 이 노래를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신앙을 잃어버린 자가 얼마나 비참해지는지를 죄의 결과를 배우기도 하고, 뿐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속에는 사라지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리움이 있다는 것도 배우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만큼이나 활활 타오르고 있는 하나님의 공의도 배우게 된 이곳에서 그들이 최종적으로 알게 되는 것은, 그리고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하나님은 바벨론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시온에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고만 생각했지만 사실 더 깊이, 더 진하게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 주셨고, 그들은 진짜 부흥한 마음으로 이스라엘로 회복되어 돌아왔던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것을 바벨론에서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도 어쩌면 이런 노래를 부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도 이런 것들을 배워가면서 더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신앙을 잃어버린 비참함, 그리고 그래도 불구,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리움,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 이런 것들은 사실 큰 대가를 지불하고 나서야 배우게 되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배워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영혼이 더 부흥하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